예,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90장, 490장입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깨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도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당찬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그 은혜 받을 거니. 나의 놀라운 꿈 점점 이루어져 주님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그 은혜 받을 거니. 나의 놀라운 꿈 점점 이루어져 주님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다 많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점점 다윗길은 장차 큰 은혜 받을 거니. 나의 놀라운 꿈 점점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5장입니다. 창세기 25장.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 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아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쏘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창세기 25장은 이삭의 두 아들에 관한 말씀이에요. 1절부터 11절까지는 아브라함의 그 말년, 그 남은 말년의 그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아브라함 말년의 그의 후처, 그 후처를 통해서 그두라라는 통해서 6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사랑하던 아내 사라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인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주었습니다. 또 아브라함은 자기의 다른 아들들, 즉 여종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과 그두라의 6 아들들에게도 재물을 주어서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이삭을 떠나서 동쪽 땅, 오늘날로 말하면 아라비아 반도 여러 곳으로 흩어져 저들을 가게 했어요. 그걸 살도록 했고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175세에 별세를 했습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은 아버지 막벨라 그 굴에 아버지가 묻혀있던 그 막벨라 굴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 굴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 산 밭이었죠. 그리고 그 아내 사라도 거기에 먼저 이제 묻혀 있었던 장사된 곳입니다. 어느 11절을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부모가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은 그가 죽은 다음에 그 후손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12절부터 18절까지 보면 이스마엘의 자손들이 쭉 나옵니다. 이스마엘은 12명 아들들을 낳았고 그들은 다 12부족의 방백들이 되었습니다. 이스마엘은 137세까지 살았고 기운이 다함으로 자기 열조에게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는 180세까지 살았던 이삭보다는 일찍 별세를 했죠. 그의 자손들은 아라비아 반도에 흩어져 살았는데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수적으로 훨씬 더 번창했습니다. 19절부터 26절까지 쭉 보면 리브가의 출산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삭은 40살에 40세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결혼을 했지만 60이 될 때까지 20년 동안 자녀가 없었어요. 60이 될 때까지 그는 자녀를 갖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루 이틀의 그런 기도가 아니고 수년 동안, 한 10여 년 동안 올린 기도였어요. 마침내 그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고 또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했습니다. 이삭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 거의 한 20여 년의 기간은 하나님께서 언약 자손 이삭을 훈련시킨 기간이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의 조상 노아는 500세의 자녀를 가졌으니까 500세에 그의 부친 아브라함도 75세 이전에 결혼했지만 100세 되기까지 자녀가 없었잖아요. 이삭은 하나님께 자녀 주시기를 구하면서 믿음이 자라고 인격이 성숙되었지 않았겠는가. 우리가 이삭을 보면서 기도를 조금 하다가 그냥 그만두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끈질기게 5년, 10년, 20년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 간절하고 끈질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고 의지했던 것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을 이삭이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또 그런 기도 응답의 체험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쌍태를 주셨어요. 아이들이 태 속에서 서로 쌍둥이가 서로 싸우는 것을 보고 리브가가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두 국민이 네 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때가 되어서 쌍둥이가 출산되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했고 나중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기에 그 이름을 야곱이라 그렇게 불렀어요. 27절부터 34절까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넘긴 얘기가 나오지요. 여기서 우리는 언약의 복을 붙잡아야 된다. 언약의 약속의 이 복을 꽉 붙잡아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장자의 명분이 무엇일까요? 이 장자의 명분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이 언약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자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상속자의 그 특권이 주어진다 그 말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영생의 언약, 우리는 이 언약의 복, 장자의 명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 언약의 복을 받아 누리는, 이 영생의 복을 받아 누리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또 영광 돌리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말년의 삶, 후반전의 이 후년의 삶도 복되게 살아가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 부모들이 죽은 다음에도 후손들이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후손들이 복을 받을 만한 믿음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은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언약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장자의 복을 받게 하시고 또한 영적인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삭처럼 끈질기게 인내하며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할 수 있는 끈질긴 기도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성도들의 생업과 직장과 모든 삶의 터전위의 사업장에 우리 하나님 하늘의 복과 지상의 원천의 복으로 풍성한 복으로 우리 하나님이 물건의 복으로 채워주시고 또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들의 남은 일생을 복되게 하시고 영혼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찬송과 하늘 소망으로 또한 천국 소망으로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을 평탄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주시고 언어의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수능시험이 44일 남았습니다. 우리 고3 수험생들 은지와 세은이, 태은이에게 남은 기간 동안 지혜와 총명을 더해주시고 집중력을 더해주시고 적용 능력과 건강과 평강을 주셔서 모두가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해 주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한결이 군생활과 생명을 남은 기간 동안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저녁 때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정찬석 집사님과 그 가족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형통, 대성, 평강, 승리의 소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마로 영육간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직접 안수하시고 그 보혈의 손, 능력의 손으로 고쳐 깨끗게 하여 주시고 치유와 놀라운 회복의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조효선 딸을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고 그 딸이 성령 받고 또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은혜의 딸로 완전 180도 변화되고 거듭나는 역사가 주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경미 목사님과 쿤타칸탈라 교회를 비롯한 모든 선교사님들의 그 선교 사역을 도와주옵소서. 현장마다 사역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넘치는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나라의 민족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민족이 평화 통일을 앞당겨 이루게 하시며 민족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북녘 땅의 교회가 세워지는 그날이 하루속히 주님 오게 하시고 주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놀라운 기적 같은 확장의 역사들이 계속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이 코로나의 문제가 이제 보편화된 너무나도 오랜 날 동안 장기화된 이 코로나의 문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해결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장영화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또 그 어머니와 함께 놀라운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귀한 딸에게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기처럼 수월하게 지나가게 하시고 면역성이 생겨지게 하시고 우리의 강건함으로 사업장으로 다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 이 옥상 방수 공사 3일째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안전사고 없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모든 공사가 잘 마쳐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